저는 올해로 결혼한 지 사 년이 된 주부입니다. 이 글을 쓰면서 다시 한번 새삼스레 느낀 거지만 제가 어떻게 결혼하고 이 집안에 들어와서 사 년이나 버티고 살았는지 제 스스로도 이해할 수가 없을 정도네요. 남들 다 시집가면 이 정도는 참고 사는 거라고 생각했었는데 정말 이제는 한계가 온 것 같아요. 남편한테 몇 번이나 이야기해도 소용이 없고 제 주변 사람들에게 이야기하면 시댁과 연을 끊고 살던지 남편과 이혼하라고 이야기해주더라고요. 시댁 식구들이나 남편 쪽 사람들은 전부 제가 너무 예민하게 굴고 호의를 원수로 갚는 싸가지 없는 며느리라고 하는데 제 선택이 정말 옳은 건지 한번 다른 분들의 솔직한 의견을 들어보고 싶어서 이렇게 사연을 보내게 되었습니다. 우선 남편과의 지난 사 년간의 결혼 생활 자체는 큰 문제가 없었어요. 간간히 부부싸움도 하고 남들처럼 자잘한 돈 문제 때문에 서로 얼굴 붉히는 일도 있었지만 원래 결혼 생활을 하면 그 정도는 다들 하고 사는 거라고 생각하고 이혼 사유까지는 아니에요. 남편이 술을 좋아하긴 해도 그것 때문에 문제가 될 정도는 아니었고 여자 문제라던가 결혼 생활을 파탄낼 만한 치명적인 실수는 한 적이 없습니다. 하지만 저희 시어머니 때문에 정말 이러다가 제가 돌아버릴 것 같아요. 조금 돈을 아끼고 매사에 인색하신 분인데 그냥 평범한 구두쇠라면 어차피 저와 같이 사는 것도 아니고 솔직히 상관없어요. 그런 것 때문에 남편과 이혼까지 할 문제는 아니겠지만 돈을 아끼는 것보다 더 큰 문제는 본인이 가진 물건을 저한테 참 잘 나눠주신다는 점이에요. 저는 그리 부잣집에서 태어나지는 않았지만 살면서 단 한 번도 중고 물건을 사본 적이 없어요. 이건 저한테도 약간 문제가 있을지도 모른다 생각하지만 그저 생각의 차이니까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네요. 저는 예전부터 남들이 쓰던 물건은 찝찝하고 싫고 전에 쓰던 주인이 어떤 식으로 물건 관리를 했는지 전혀 모르기 때문에 중고 물건은 웬만해서는 쓰지 않습니다. 아껴서 쓰던 제 물건을 중고거래로 팔아본 적은 있지만 절대 제가 필요한 물건을 사서 쓴 적은 없어요. 하지만 저희 시어머니는 물건을 버릴 줄을 모르십니다. 옛날 분들이 다 그렇고 어떻게 생각하면 알뜰하다고도 볼 수 있겠는데 요즘 세상이 그렇지 않잖아요? 시어머니가 물건 아껴 쓰는 것이 뭐가 그리 문제냐고 생각하시겠지만 제 이야기를 조금 더 들어보시면 아마도 생각이 바뀌실 겁니다. 지금까지 결혼 생활하면서 시어머니한테 이런저런 선물을 참 많이 받았었는데 거의 대부분은 시어머니가 어디서 얻어오거나 주워다가 본인조차도 입기 싫고 쓰기 싫은 물건들을 저한테 선물이랍시고 주시더라고요. 옷도 어디서 다 해지고 목이 늘어날 대로 늘어나서 걸레로도 쓰기 싫은 것들을 가져오시고는 선물이라며 주고 가십니다.
요즘 젊은 사람들은 물건 아까운 줄 몰라. 멀쩡한 옷은 왜 다 버리고 난리들인지. 자, 이게 조금 보기엔 이래도 아직 멀쩡한 옷이야. 외출할 때 입기엔 유행이 지났으니 집에서라도 입어라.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얼마 전에는 예전 한일월드컵 붉은 악마 티셔츠도 가져다 주신 적이 있어요.
붉은색이 바래다 못해 주황색이 되어서 옷감도 다 낡고 해지고 늘어날 대로 늘어났는데 옷장에서 얼마나 오래 묵었던 건지 묵은내와 나프탈렌 냄새도 빠지질 않더라고요. 그런 싸구려 티셔츠는 물론이고 언제 한번은 저보고 출근할 때 입으라며 여성 정장 같은 것도 가져다 주신 적이 있는데 최소 이십 년은 더 되어 보이는 예전 어머님이 입던 옷이었어요. 어깨뽕이 잔뜩 들어간 촌스러운 스타일은 말할 것도 없고 시어머니 키가 백오십오 센티미터이시고 제 키가 백육십오 센티미터입니다. 팔도 안 들어가고 도저히 입을 수가 없는 옷인데 시내에 있는 유명한 양장점에서 비싼 돈 주고 맞췄다면서 꼭 입으라고 주고 가시더라고요. 진짜 그대로 가져다 버릴까 하다가 하도 어이가 없길래 억지로 몸을 맞춰 넣어서 입어봤더니 당연히 허리도 안 맞고 바지 기장도 하나도 안 맞았어요. 소매는 제 팔뚝까지 훤히 다 드러나고 바지는 말할 필요도 없죠. 물론 그런 어머님의 선물이 맘에 안 들면 제가 안 입으면 그만인 거 아니냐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저도 처음엔 그랬어요. 어머님 면전에서 이런 건 아무도 안 입으니 가져오지 말라고 말씀드릴 순 없어서 받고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고 난 뒤 박스에 넣어서 창고에 보관하거나 도저히 어디 쓸 수도 없을 것 같은 옷들은 집 앞에 있는 헌옷수거함에 버렸거든요. 그런데 어느 날 남편이 제게 문득 물어보더라고요.
당신, 우리 엄마가 준 옷은 입어봤어?
저는 그걸 어떻게 입겠냐고 작은 방 창고 안에 있는 박스에 지금까지 어머니가 주신 옷들 다 들어있으니까 당신이 직접 가서 한번 보라고 했죠. 그랬더니 남편이 다음에 시댁 갈 때는 그 중에서 괜찮은 거 하나 골라서 입고 가라고 하길래 저는 이 사람이 무슨 말을 하는지 깜짝 놀랐습니다.
아니, 우리 엄마가 선물을 해줬는데 당신이 옷을 안 입는 것 같다 하더라고. 그래도 가져다 준 사람 성의가 있는데 조금 마음에 안 들어도 입는 시늉이라도 해줘.
시어머니가 본인이 주신 옷들을 제가 한 번도 안 입는 것 같다면서 뒤에서 제 흉을 보고 다니신다는 겁니다. 낭비벽도 심하고 물건 아까운 줄 모른다면서요. 그 말 듣자마자 너무 억울하고 화가 나서 당장 창고에 처박아두었던 시어머니가 주신 옷들을 꺼내서 거실에 쫙 쏟아놨습니다.
자, 한번 봐. 이게 전부 당신 어머니가 나한테 입으라고 선물해주신 옷이야. 이 중에 내가 뭘 입으면 되는데? 당신이 골라줘봐 한번.
솔직히 말해서 입을 수 있는 옷을 고르고 자시고 할 것도 없었어요. 남편도 옷더미를 보자마자 한숨부터 푹 쉬더라고요. 자기도 신우랑 엄마한테 이야기만 들었지 이 정도일 줄은 몰랐다면서요. 그 뒤로 남편이 시댁에 이야기를 한 건지 시어머니가 저 입으라며 낡아빠진 옷을 들고 찾아오는 일은 없었어요. 뒤에서 아직도 제 욕을 하고 다니시는지 아닌지는 몰라도 일단 당장은 조용해졌죠. 하지만 문제는 얼마 후에 제가 아이를 낳으면서 다시 시작되었어요. 제 첫 아이이기도 하고 아이 가진 엄마라면 당연히 내 자식한테 최고로 좋은 것만 해주고 싶고 깨끗하고 안전한 것만 사주고 싶은 건 당연한 일이잖아요. 지금이 팔십 년대 구십 년대처럼 물자가 귀한 시절도 아니고 꼭 백화점 가서 비싼 브랜드의 아동복이 아니더라도 얼마든지 인터넷으로 저렴하고 좋은 물건 구할 수도 있고요.
그런데 여기서도 시어머니는 병적이다 싶을 정도로 제가 아이 옷 사는 것을 말리셨습니다. 자기가 주변에 아이 키운 집에서 옷을 얻어다 줄 테니까 저한테 새 옷 살 필요 없다고 몇 번이고 신신당부를 하시더라고요. 결국 아니나 다를까 제가 산후조리원에서 몸 풀고 집에 돌아오자마자 바로 다음날 커다란 박스를 하나 들고 저희 집으로 오셨습니다.
아이고, 내가 여기저기 이거 구하느라고 정말 고생 많이 했어. 적어도 두 돌 될 때까지는 옷 걱정할 필요 없을 거다.
마지못해 박스를 열어봤더니 누가 봐도 유행이 한참 지나고 꼬질꼬질한 아이 옷들이 잔뜩 들어있었어요. 솔직히 말하자면 개중에는 그래도 아직 입을 만한 옷도 있었지만 다 떨어지기 직전인 누더기 같은 옷도 있었고 이렇게 한 박스로 왕창 섞어서 가져오시니까 진짜 헌옷수거함에서 주워온 것 같은 그런 비주얼이더라고요. 박스를 열자마자 헌옷 뭉치에서 올라오는 특유의 그 냄새가 났고 내용물을 보자마자 인상이 찌푸렸는데 차마 티를 낼 수는 없었어요. 억지로 그냥 고맙다고 하고 말았는데 어머님 돌려보내고 나서도 진짜 너무나도 속상했고 첫 손주 태어났는데 용돈이나 새 옷을 사서 선물로 주시지는 못할 망정 헌옷수거함에서 방금 주워온 것 같은 옷들이라 너무 속이 답답하더라고요. 반면에 저희 친정엄마는 물론이고 주변의 다른 친구들 보면 아이 낳고 시댁에서 용돈이나 아이용품들을 많이 사다 주신다는데 왜 우리 시어머니는 남이 입다 버린 헌옷을 주워다가 주실까 싶었습니다. 그만큼 어머님께는 손주가 소중하지 않다는 뜻인 건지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우리 애가 태어나고 나서부터 손주 보고 싶다고 집에 자주 놀러 오시는데 그때마다 왜 본인이 가져다 준 옷은 안 입히냐고 한마디씩 하셨습니다. 대놓고 서운하다는 티를 내는데 진짜 짜증나더라고요. 멀쩡한 옷이라도 가져오고 그런 소리라면 모르겠는데 진짜 그 박스 안에 들어있는 옷들은 단 한 벌이라도 제 아이에게 입히고 싶은 마음이 없었습니다. 저는 우리 아이가 금방 자라고 매일매일 예쁜 옷만 입히고 싶은데 옷 입힐 때마다 시어머니가 가져오신 헌옷과 제가 사온 옷 중에 뭘 입혀야 할지 고민하게 되는 것부터 너무 짜증났어요. 그뿐만이 아닙니다. 제가 아이를 임신했을 때부터 어머님께서 영양제니 몸에 좋다는 음식을 가져다 주셨어요. 그런데 이상하게도 어머님이 가져다 주신 음식에서 냄새가 나고 식감도 이상해서 유통기한을 확인해보면 어김없이 유통기한이 지났거나 거의 임박한 음식이에요. 남편한테 이야기했더니 노인네가 눈이 어두워서 몰라서 그랬을 거라는데 요즘 세상에 대체 어딜 가면 유통기한 지난 음식을 살 수 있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남편 하는 말은 먹기 싫으면 그냥 먹었다고 하고 내다 버리라고 해서 저도 그렇게 했어요. 괜히 발품 팔아서 사오신 음식을 버렸다고 하면 기분 상하실 것 같았으니까요. 그런데 아이가 태어나고 얼마 후에 우리 아이 먹이라면서 과자도 잔뜩 가져오셨는데 아니나 다를까 그 과자도 모두 유통기한이 지나 있었습니다. 대체 어디서 이런 걸 자꾸 사오는 건지 아니면 얻어오는 건지 알 길이 없었어요.
지금은 제가 절대 그런 건 안 먹이고 전부 버리고 있지만 혹시라도 나중에 아이가 어느 정도 크게 되면 할머니가 주시는 과자라고 의심 없이 받아먹고 탈이라도 나면 어떡합니까? 저한테 주시는 거라면 몰라도 아이 먹는 음식은 좀 아니다 싶어서 어머님께 유통기한 지난 음식은 가져오시지 말라고 말씀드려도 본인이 다 집에서 먼저 먹어보고 괜찮은 거라면서 막무가내십니다. 그런데 지금까지 제 이야기를 들으시면서 좀 이상한 점을 눈치채셨나요? 어머님께서 가져다 주시는 옷이나 먹으라고 가져다 주시는 영양제 간식 등이 모두 저 아니면 우리 아이한테 입히고 먹이라고 주시는 것이었어요. 결혼하고 지금까지 남편 거는 단 한 번도 가져다 준 적 없으십니다. 아이 낳기 전까지는 전혀 눈치채지 못하고 있었는데 이제는 확실히 알겠더라고요. 어머님께서는 헌옷이나 유통기한 지난 음식들을 보면 자연스럽게 제가 떠오르시는 거예요. 당신 아들이 힘들게 벌어온 돈으로 저나 우리 아이가 옷을 사 입고 맛있는 음식을 먹는 게 아까우셨던 거죠. 제가 이 사실을 언제 정확하게 알게 되었냐면 어머님께서 저와 아이만 나눠 먹으라며 우유 과자를 사다 주신 적이 있습니다. 비싼 과자고 좋은 건데 선물 받고 너희 주려고 가져왔다고 하셨어요. 당연히 저는 그 전에 전력이 있기 때문에 받자마자 유통기한부터 확인했죠. 다행히도 이 주 정도 남아있더라고요. 어차피 어머님이 주시는 거 거의 먹지도 않지만 유통기한은 꼭 확인했어요. 나중에 집에 있다가 심심해서 하나 먹어봤는데 역시나 식감도 조금 이상하고 쩐내도 나는 기분이라서 먹기가 싫었어요. 저도 먹기 싫은데 아이한테 주기는 더 싫었고요. 나중에 버릴 생각으로 식탁 위에 올려놨는데 퇴근하고 돌아온 남편이 과자 사왔냐면서 티비 보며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그 과자 맛이 좀 이상하지 않냐고 어머님이 사오신 건데 애매하면 먹지 말라고 했더니 남편이 자긴 모르겠다고 하길래 그냥 먹게 놔뒀습니다. 어차피 유통기한도 남아있으니 먹어도 큰 문제 없겠지 싶었어요. 결국 그 과자는 며칠에 걸쳐서 남편이 혼자 다 먹었고 그로부터 며칠 후에 시어머니가 전화하시더니 그때 사다 준 과자 잘 먹었냐고 물어보시길래
저는 입에 안 맞아서 안 먹었는데 애기 아빠가 다 먹었어요.
라고 제가 대답했죠. 그 말에 깜짝 놀라시면서 그걸 왜 자기 아들한테 먹이냐며 화를 벌컥 내시더라고요. 전화기 너머로 시어머니가 엄청 당황하시는 게 느껴졌어요. 그때 저는 시어머니가 일부러 저만 먹이기 위해 유통기한 지난 음식들을 가져오신다는 걸 눈치챌 수 있었습니다. 평소에 제 생각해 주시는 것도 아니었고 그냥 제가 돈 쓰는 게 아까워서 그런 게 맞았어요. 남편은 새 옷 입고 새 음식 먹으면서 살고 저는 어머니가 가져다 주신 헌옷 입으면서 유통기한 지난 음식이나 먹으라고 하는 그 심보가 다 들여다 보였습니다. 퇴근하고 돌아온 남편에게 그 이야기를 했더니 자기 엄마는 그런 사람이 아니라는데 이 와중에 시어머니 편들고 있는 남편을 보니까 또 성질이 나더라고요.
그런 의도가 아니라면 앞으로 시어머니가 가져다 준 음식은 전부 남편 보고 다 먹으라고 했더니 자기도 자존심을 부리는 건지 알겠다고 대답하길래 그 다음부터 어머님이 가져다 주는 음식들은 전부 모아다가 남편에게 줬습니다. 유통기한 지난 거 안 지난 거 상관없이 남편에게 전부 먹으라고 줬어요. 그 전까지만 해도 남편은 전혀 몰랐을 겁니다. 시어머니가 가져다 주셨던 음식들 중에 유통기한이 지나버린 건 남편이 보기도 전에 제가 미리 가져다 버렸었거든요. 결국 이 주도 못 가서 남편은 제게 항복선언했어요. 집에서 다른 건 하나도 못 먹게 하고 시어머니가 가져다 준 유통기한 지난 음식들만 매일같이 줬더니 도저히 못 버티겠나 보더라고요. 어떤 건 냄새도 너무 심해서 같은 밥상에서 밥도 못 먹을 정도였습니다. 본인이 느끼고 나서야 남편은 제게 미안하다고 사과를 하더라고요. 남편에게는 딱히 악감정은 없습니다. 정확한 실태를 모르고 있기도 했고 원래 자기 엄마를 나쁘게 생각 안 하는 건 당연한 일이니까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해요. 다만 시어머니께서 저는 물론이고 우리 아이가 먹고 입는 것까지 돈이 아까워서 이렇게 하실 줄은 몰랐어요. 남편은 앞으로 다시는 시어머니가 집에 가져오지 못하게 만들겠다는데 솔직히 자기 아들이 그렇게 이야기한다고 해서 시어머니의 생각까지 바꿀 순 없잖아요. 계속 제가 남편과 살면서 먹고 입고 쓰는 돈이 아까우실 텐데 앞으로도 얼마든지 다른 식으로 갈등이 생길 것 같아서 불안하더라고요. 저도 아이 생기고 육아휴직 하기 전까진 열심히 나가서 일했고 지금은 휴직 상태로 집에서 남편 뒷바라지하며 아이 키우고 살고 있는데 대체 뭐가 그렇게 저한테 불만이 많으신 건지 모르겠네요. 결국 고민 끝에 지금 시댁이랑 너무 가깝게 사는 것이 문제라 생각하고 남편의 회사 근처로 이사를 가기로 결정했습니다. 시댁에서 대중교통 타고 거의 한 시간 가까운 거리라서 앞으로는 어머님이 저희 집에 쉽게 찾아오시지는 못할 것 같아요. 저희가 이사 간다는 이야기를 남편이 시댁에 말씀을 드렸더니 어머님이 가장 먼저 펄쩍 뛰시면서 이 동네가 얼마나 살기 좋은데 이사 가냐고 하시더라고요. 끝까지 남편을 붙잡고 가지 말고 자기랑 같이 살자는 어머님에게 남편이 참다 못해 사실대로 이야기를 했습니다.
엄마 때문에 그러잖아. 자꾸 이상한 쓰레기 주워서 가져오지 좀 마. 어떻게 손주한테 먹이고 입히는 것도 남들이 쓰다 버린 물건을 가져다 줄 수 있어? 내가 돈을 못 버는 것도 아닌데 엄마가 그럴수록 나만 무능력한 사람 만드는 거야.
그러자 어머님은 자기 잘못 인정 안 하고 멀쩡한 물건 가져다 줬는데 제가 중간에서 이간질 시켜서 그런 거라 하시더군요. 서로 언성이 높아지고 싸움이 커질 것 같은 험악한 분위기가 되자 옆에서 보던 시아버지가 이사를 가든지 말든지 맘대로 하고 그만 돌아가라고 하셔서 시댁에서 빠져나왔습니다. 어머님은 아직도 당신 잘못을 절대 인정 안 하고 저 때문에 아들이 오해하고 있으니까 전부 제가 책임지라 하시네요. 그러거나 말거나 저희 부부는 이달 말에 이사 날짜 잡아놓고 준비 중에 있습니다. 이사 비용도 비용이고 전세금도 더 비싼 동네로 가는 거라 걱정이 이만저만 아니지만 시댁에서 멀리 떨어질 수 있다는 것 자체로 속이 다 후련해요. 앞으로는 쓰레기 주워다 주는 시어머니도 안 보고 살 수 있다고 생각하니 하루빨리 이사가고 싶습니다.
아무것도 안 주셔도 되니까 제발 쓰레기는 이제 그만 보고 싶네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